새벽 3시에 잠에 들어 오후 3시에 일어난다. 잠을 너무 많이 자서 머리가 아프다. 내일은 꼭 밖으로 나가야지 싶으면서도 침대에 누워만 있게 된다. 뭔가 해야 할 텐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
미처 끝마치지 못한 회사 업무가 내 등 뒤를 따라온다. 그 뒤를 쫓아 언젠가의 후회란 것도 다가온다. 포기해버린 꿈도 타의에 의해 사라진 인생도 부끄러움도. 대체 뭘 하면서 사는지 모르겠다. 내가 원했던 거의 대부분의 것들은 나의 노력과 의지와는 무관하게 날 버렸다. 딱히 부족한 게 없었던 삶이었건만 충족된 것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았다. 잃어버린 게 무엇인지 뭘 찾고 있었는지조차 모르겠다.
한 시간 거리에 있는 친구의 집에서 작업을 한다. 우리 집에는 컴퓨터가 없어서 이렇게 다녀야 한다. 꼽사리 낀 상황이 싫어도 꼭 해야만 하는 것이 있어 어쩔 수 없다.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곳이 절실하다. 계속 이곳저곳을 전전하며 간신히 일하는데 지쳐버렸다. 내년엔 좀 달라질 수 있을까? 사랑과 작업. 나는 사랑도 작업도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. 둘 다 나를 너무 힘들게 한다. 어서 끝내고 빨리 눕고 싶다. 벗어나고 싶다. 벗어나고 싶다.